아브라함이 의롭다 함 받은 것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었고 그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의로 여겨주셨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여러분 이십사 절을 먼저 한번 보실래요? 이십사 절이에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는 이를 믿는 자니라. 자, 어, 십팔 절에서부터 윗단락을 쭉 묵상하면 이렇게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고 자기가 이제 백세가 되었고 사라의 태가 끊어져서 지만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오히려 더 믿음 안에 견고해져서 그 약속을 이루었던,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어떻게 우리도라는 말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잠깐 한번 묵상해 보면 나는 아브라함처럼 정말 대단한 믿음을 가졌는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지금 환경이 열악하고 어려워요. 정말 내 주변의 상황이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내 환경과 조건이 다 절망적인 상황인데, 그런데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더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가를 생각할 때 나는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 로마서의 아브라함을 보면 우와, 너무 대단한 거예요. 어떻게 아브라함은 자기가 백세가 되어서 아이를 낳는다는 그 백세나 된 상황과 사라가 나이가 많은 어, 이 태가 끊어진 상황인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나는 아브라함처럼 좀 믿음이 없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물론 저만 하겠지만 <laughs> 아브라함은 막 너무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로마서를 보면. 그래서 아브라함과 나는 너무 거리가 막 멀어요. 아, 역시 아브라함이니까 그랬지 나는 안 돼, 이런 마음이 좀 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오늘 본문에 우리도라는 말에 어, 나는 믿음이 없는데 나는 아브라함처럼 어, 이렇게 상황과 조건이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 의지하는 그런 믿음이 없는데 바울은 우리도 라고 하면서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볼게요. 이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보면 뭐라고 하냐면 의로 뭐라고 했죠? 여기심을 받을이라고 했죠. 어, 여기다라고 하는 말, 로기조이라고 하는 말은 간주하다, 계산하다 이런 말인데요.
회계장부에 셈을 달아놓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그냥 우리말로 쉽게 제가 그냥 이렇게 의역해 봤어요. 그냥 외상으로 달아놓다. 이게 더 조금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여러분, 소비자가 판매자에게 대금을 지불할 때 그 사람이 현금을 줄 것을, 그 약속을 믿고 물건을 먼저 주잖아요. 외상으로 달아놓은 거 다 아시죠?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우리의 삶에 연약하고 실수하고 넘어져요. 나를 보니까 너무 부족해요. 어떻게 이렇게 나는 믿음이 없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로 여겨주셨어요. 우리에게 앞으로 김부기 목사가 지금은 비록 연약하고 실패하고 실수하고 넘어지지만 김부기 목사가 믿음으로 통해서 앞으로도 굳건히 세워질 앞으로의 미래를 바라보고 그에게 의로 외상을 달아서 주신 거예요. 이것은 나를 보고 주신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이 있고 내가 대단해서 나를 기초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김부기 목사를 붙들고 가시고 이루시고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예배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아브라함은 원래 믿음이 대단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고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아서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고 믿음이 없어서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견고해졌던 사람이 사실은 아니란 걸 알게 돼요. 로마서를 보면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뭘 얘기했냐면 이 앞절에도 이 로마서 사 장 일, 이, 삼 절을 시작할 때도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여, 믿음을 그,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고 그에게 의로 여기신 바 되었다라는 말을 계속 반복하거든요. 여겼다라는 말 다시 말씀드릴게요. 외상을 달아놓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지금 대단한 믿음이 처음부터 백 퍼센트 완벽해서 의롭다 한 게 아니라 지금은 부족해요. 지금은 어린아이 같아요. 지금은 연약해요. 넘어지기 쉽, 넘어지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손을 잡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끄시고 가셔서 비록 지금은 믿음이 없고 연약하지만 외상으로 먼저 의를 주시고 이후에 그가 행하실 아브라함의 믿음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을 그 견고해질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주신 거예요. 아멘이 되십니까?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래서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삶을 한번 다시 살펴보면요. 아브라함은 처음에 어, 하나님께서 오늘 자 십팔 절 한번 볼까요? 십팔 절 볼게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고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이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기억하시죠? 아브라함에게 이제 롯하고 갈라졌어요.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이 있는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걱정하지 마. 나는 너의 큰 상급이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 내게 뭘 주시려고 하세요? 저희는 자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 상속자, 앞으로 제 후대를 이을 사람은 내 종 그냥 엘리에셀로 할게요 라고 했더니, 아니, 걱정하지 마. 내 씨를 통해, 내 몸에서 난 씨를 통해 앞으로 내 상속자가 나게 할 거야. 아브라함아, 걱정하지 마. 하늘의 별을 봐. 별을 셀 수 없지. 예, 내 자손이 이렇게 될 거야 했더니 아브라함이 믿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를 의로 여기셨어요. 자, 그럼 여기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완전한 믿음, 백 퍼센트 순도 높은 믿음. 그러니까 이 완벽한 믿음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쭉 살았느냐? 아니란 걸 알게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완벽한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십 년의 시간이 흘러요. 근데 십 년의 시간이 흐르는데 아무도 내 몸에서 지금 사라를 통해 자녀를 낳을 기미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십 년의 시간이 흘렀는데도 너무 불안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죠? 이후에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이스마엘을 놓, 놓으니까 이스마엘을 낳은 십 년 후에 이스마엘을 놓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후로부터요 십삼 년 동안 하나님 말씀을 하지 않으세요. 침묵하세요. 어쩌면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보면서 조금 실망하지 않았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보면서 마음이 좀 힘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십삼 년이 지난 다음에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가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세요. 그리고 아브라함아, 너는 내 앞에 완전하게 행하라 라고 하시면서 너는 여러 민족의 아비가 될 거야. 다시 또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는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야. 내가 너에게 약속했지. 그 약속을 기억해. 그리고 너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야. 그리고 할례를 행하라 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할례를 행했어요. 근데요, 그 창세기 십칠 장 전반부에 하나님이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 후반절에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 이하로 보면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브라함이 엎드려서 웃으면서 하나님, 말도 안 되잖아요. 백 세 된 내가 어떻게 자식을 낳고 사라가 구십 구십 세인데 어떻게 출산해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저 이제 낳은 이 이스마엘만 그냥 저 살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니야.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아이를 이삭이라고 해 라고 하신 거예요. 그리고 내년 이맘때에 아들을 낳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내년 이맘때가 된 게 창세기 십팔 장에 나오거든요. 그 창세기 십팔 장에 나왔을 때 다시 아이를 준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사라가 나이가 많고 생리가 끊어졌 상황이에요. 근데 아이를 주신다고 했어요. 근데 사라의 반응이 또 나오는데요. 창세기 십팔 장 십이 절 이하에 보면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이렇게 얘기해요. 사라도요, 아우, 내가 이미 늙었는데 아니, 내 몸이 이런데 어떻게 아이를 낳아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이 이해가 되시나요? 그리고 난 뒤에 오 년 후에 다시, 그러니까 처음 아브라함이 의를 여기신 후 십오 년 만에 백 세 된 그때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으니라고 얘기합니다. 계속해서 보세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사라에게 임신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사라에게 아들을 낳으신 거예요. 믿음이 주, 주체가 누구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아브라함이 주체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붙드시고 아브라함을 인도해 주셔서 어린 아이 같은 아브라함을 손을 잡고 인도하사 아브라함의 앞으로 있어질 아브라함의 미래를, 그 의를, 그 믿음을 바라보시고 외상으로 먼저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주시고 의를 주시고 이끄셔서 결국은 아들을 낳게 하신 거예요. 오늘 예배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내가 말씀을 보면 때로는 나는 아브라함처럼 믿음이 대단하지 않아서 나는 너무나 실망이 되고 내 자신에게 연약하여 넘어지고 괴로울 때 있으나, 그러나 우린 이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괜찮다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 깨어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하고, 나는 왜 이렇게 믿음이 없나? 나는 하나님 앞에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해서 하나님 나는 어떡합니까? 괜찮다. 아브라함도 그랬다. 아멘이십니까? 아브라함의 삶을 히브리서에 보면 굉장히 대단하게 얘기하고 또 사라도 굉장히 대단하게 얘기하잖아요. 사라도 자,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다. 사실 사라도요, 히브리서에는 대단한 믿음으로 소개하지만 사실 속으로 웃으면서 노쇠한 내가 어떻게 아들 낳을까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자신을 내다보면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나 자신을 보면 너무 부끄럽고 연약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의로 이십사 절 다시 보세요. 이십사 절, 아, 이십삼, 이십사 절이에요. 이십삼 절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함이 아니요. 무슨 말이죠? 아브라함만 외상으로 믿음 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지금 내 삶이 믿음으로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외상으로 먼저 내게 의를 주셨어요. 괜찮다는 거예요. 왜죠? 하나님이 붙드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를 붙들고 너의 믿음을 인도하여 끝까지, 어떻게까지요? 천국에 이르기까지 포기하지 않고 인도하시는 인자하심, 그 헤세드의 사랑, 포기하지 않은 사랑이 여러분을 붙들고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자녀들, 여러분 미래, 여러분 모든 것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걱정할 게 없어요. 하나님이 주체가 되는 거예요. 믿음의 주체가. 구원은요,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는 것이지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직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그 믿음은 하나님이 내게 의로 여겨주시는 믿음, 하나님 내게 주시는 그 믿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이십오 절 밑줄 그으면서 읽으실게요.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얘들아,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것을 봐라. 십자가에 피 흘려 죽었지만 부활하신 것을처럼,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의롭다 하심을 곧 얻게 되는데 우리도 곧 부활하게 될 거다. 그 부활의 영광을 사모해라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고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는 지금 죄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삶을 살지 모르나 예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우리는 대속함을 얻어 의로 인침받은, 칭, 칭함받은 백성이니 부활의 날을 바라보고 여러분 기뻐하며 소망을 가지세요. 그 얘기를 본문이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새벽 예배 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의 믿음이 연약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들고 계십니다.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붙들고 계시니 평안함으로, 기쁨으로, 소망으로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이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